안녕하세요. 건강생활입니다. 아이고, 이렇게 오늘은 또 실내에서 아이들 눈맞춤 하면서 또 영상을 또 담아볼까 한답니다. 아, 일주일이 정말 너무 빠른 것 같아요. 아, 새로운 일주일이 시작됐나 하면 어느새 일주일이 또 가서 또 일주일이 또 끝이다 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고, 일주일이 정말 쏜살같이 지나가니까 한 달도 정말 빨리 지나가는 것 같죠? 아, 정말 빨라요. 정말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나이가 됐나? <laughs> 정말 빨리 지나가요. 일주일, 한 달이. 일주일이 빠르다 보면 한 달이 너무 진짜 빠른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아이들 눈맞춤 한다고 이렇게 영상을 한 번, 두 번, 뭐 세 번 담다 보면 일주일이 그냥 가요. 정말 빨라요, 일주일. 아, 이렇게 아이들도 실내에 있는 아이들 살짝 이렇게 또 담아 본답니다. 아유, 예뻐라. 아, 참 예쁘죠? 금무지, 금무지라는 아이들 색감이 일반 아이하고 색감이 다르다는 거를 정말 실감이 나네요. 이 아이가 금무지거든요. 벤바디스 금무지. 근데 색감이 이렇게 예쁘네요. 아, 정말 예뻐요. 간주 매번 봐도 그 아이가 그 아이지만 또 이렇게 매일 들여다봐도 또 새로운 기분이 든답니다. 이 아이도 골드빛이 조금 보이죠? <laughs> 골드빛이 정말 인색한 것 같아요. 올해는 골드빛 내주는 게 인색해요. 아, 힘겹게 힘겹게 골드빛이 살짝 나오네요. 어, 언제 골드빛이 예쁘게 보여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골드빛이 살짝 보인답니다. 매직잼 골드. 음, 이 아이는 옐로우 멜로우. 옐로우 멜로우가 참 예뻤었는데, 아, 이 아이가, 이 아이가 아니죠. 전에 있던 아이가 작년, 재작년에 태풍으로 굴러서 다시 다치고 막 그래서 다시 식재를 해줬는데 계속 안 좋아서 목대가 고사가 되더라고요. 목대가. 그래서 계속 안 좋아지던 차에 착하게 이렇게 정말 적심이긴 하지만 착한 아이가 있어서 오천 원. 정말 착하죠. <laughs> 있어서 그 저 목대 고사한 아이 어, 두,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. 그 아이도 여기 옆에다가 살짝 껴서 합식으로 심어줬답니다. 한 몸 같죠?
아, 자화자찬이에요. 제가 이렇게 합식을 한 몸처럼 해줬다고 지금 자화자찬하는 거예요. <laughs> 요 머니메이커금, 요 아이 매력 있죠. 착하고 매력둥이 머니메이커금, 내 사랑 미니벨. <laughs> 미니벨, 오, 정말 예쁘다. 예쁘죠? 요 모건뷰티는 꽃을 언제 피워줄지 작년에 한 송이짜리, 한두짜리 데려다가 작년에 봄에 꽃을 보고 여름 동안 이렇게 분지를 한 거예요. 분지 잘하네요, 이 아이들도. 여름 동안 분지를 해서 꽃대를 네 개나 물고 있네요. 꽃대를 네 개나 물고 있는 모건뷰티 어떻게 예쁘게 피워줄지. 아, 이렇게 아이들, 실내 아이들 이렇게 살펴본답니다. 요 아이 레드베리. <laughs> 아, 초록빛은 살짝 살짝 생장점에서 나오긴 해도 여전히 반짝반짝하고 귀엽고 예뻐요. 처음에는 이 아이 예쁜 줄 몰랐어요, 저도. 그 아이, 그런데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예뻐지, 예쁘다는 생각이 드네요. 예쁘다는 마음이 드네요. 이 아이 앨리스, 이 아이 놀이터님네 방송에서 그 종소리님이 입양 해주신 앨리스를 받았는데, 아, 원래는 앨리스가 아니었죠. 옐로우 멜로우였었는데, 아, 뭐가 상태가 안 좋다고 놀이터 사장님이 요 아이로 교체를 해주신다고 그래서 교체를 해주셔서 받아서 애초에 원래 있던 예, 그 앨리스 아이하고 이 아이도 이렇게 합식을 해준 거예요. 화분을 더 늘리지, 화분 숫자를 더 늘리지 않겠다는 마음. <laughs> 그러고 더 이렇게 합식해서 더 풍성한 얼굴 <laughs> 이렇게 합식해줬답니다. 아직 뿌리를 정상으로 잡은 것 같진 않아요. 식재해 준 지가 얼마 안 돼서. 아, 요 알사탕 참 따글따글하죠. 음, 요렇게 요 추비바니 철화, 철학기가 있나 봐요. 이 아이는 추비바니 철학기가 있는 아이 같아요. 그리고 요 선물 받은 정말 멋진 화분, 뭘 특별히 예쁜 아이를 심어줘야 되는데 뭘 심어줄까 고민을 하다 뭐 자꾸 아이를 드릴 수는 없고 있는 아이 예쁜 아이 식재를 해줄까 하다가 요 아이 블루 서프라이즈 <laughs> 요 아이가 있어서 요 아이를 여기다 이렇게 화분이 많이 크죠. 요 아이가 워낙 꼬맹이라 화분이 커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거기서 얼굴 좀 키워볼지 조금 얼굴 좀 키워봤으면 하는 기대감도 있고, 그래서 그냥 여기다가 분이 좀 커 보이지만 요 화분을 한번 써보고 싶어서 이렇게 식재를 했답니다.
아, 여기 마감토를 예쁜 아이로 해주면 더 예쁘고 좋았을 텐데 제가 참 예쁜 걸 잘 모르는 사람이라 이렇게 그냥 똑같이 마사로 참 안 예쁘게 마사로 이렇게 마감을 해줬답니다. 예쁜가요? 화분만 예쁘죠? 화분만. <laughs> 너무 작죠? 아이가 화분보다. 아, 이렇게 아이들, 요 아이. 아, 요 아이 정말 작년, 작년, 재작년? 아, 작년 가을인가 왔다가 여름에 정말 다 죽었었어요. 죽어서 정말 버리려고 생각하다가 혹시나 몰라서 그냥 놔뒀었거든요. 근데 이 아이도 역시 탄저로 고생도 했고 빼싹 말라갖고 정말 다 죽었던 아이인데 요렇게 살짝 살아나는 거예요. 요렇게 지금은 많이 싱싱해졌어요. 메두샤금 완전 꼬맹이. <laughs> 정말 신기하죠. 다 죽어 말라 비틀어져 죽었다가 이렇게 살아나는 거 보면 식물들 정말, 아, 생명력이 정말 신비하고 신비롭고 정말 기특하고 신기해요 정말. 아, 이렇게 살아나서 이렇게 살고 있답니다. 지금 물 반응해서 짱짱하답니다. 아, 이렇게 짱짱한 아이시그린. 아이시그린은 보통 물을 안 좋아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. 물 아끼면 이, 이 아이 얼굴이 미워져요. 통통하지 않고 장마철에 장마비 다 맞았어도 통통하고 잘 크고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이시그린이 물을 안 좋아한다고 생각 안 하는 사람이에요. 물을 좋아해요. 물을 잘 줘야 굶기지 않고 잘 줘야 통통하답니다. 저는 그냥 물을 안 굶기고 잘 줘요. 여름이나 겨울이나. 그래야 통통해요. 그래서 이렇게 잘 모르면서, 이건 순전히 제 생각이에요. <laughs> 잠시만요. 순전히 제 생각이니까 각자 조건에 맞춰서 키우는 게 제일이죠. 우리 집 조건에는 물을 많이 좋아한다는 거. <laughs> 그렇게 키우고 있답니다, 저는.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 오늘 살펴보면서 딥레드, 참 딥레드도 곱고 예쁜 아이인데, 아, 저 흔적 <laughs> 홍등. 음, 이렇게 아이들 잠깐 살펴보면서 또 주저리를 해봤답니다. 오늘 금요일 행복한 금요일 보내시고, 어, 주말도 행복하고 건강하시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